짠.
옥수수 볼도 먹어. Oh. Tell me why you play me like a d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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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I love it 너가 다는 댓글 baby.
baby. <laughs>
아가가가 깨러 기타 깨러 기타 깨러 기타 깨러 기타 깨러 기타
아, 더러워.
깨러 기타 엔 커플.
조이?
안녕하세요, 엔조이 커플의 민뚜.
라라입니다. 얼마만이야.
돌아왔다.
보고 싶었어.
드디어 엔조이 커플의 라라가 나타났다. 민뚜 혼자 너무 외로웠어. 여러분께 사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엔조잉 사죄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예요? 뭐 때문에요?
라라 없이 컨텐츠를 제가 이끌어가고 있는데 우리 이백만 채널에서 사만 뷰, 칠만 뷰 이거 나오고 싶지가 않거든요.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엔조이 커플 라라가 있어야 완전체! 오늘 드디어 완전체가 먹방을 하는 건가요? 임라라 봉인 해제하는 건가요?
맞아요. 오늘 legend가 될 돌아온 먹라라의 바로 그 먹방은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교촌 점보윙 레드 허니 반반 점보윙 먹방이야! 점보윙이 새로 나왔대요, 여러분.
우와, 현기증 빨리.
입가심부터? 이렇게 교촌에서 이렇게 맥주도 오는구나. 민수야, 나 너무 오랜만에 떨려. 저 이거 거품도 하나 없이 까뜩 다른 거 보세요. 치킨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이 맥주죠. 나의 생명수 맥주잔!
거품이 없는 게 꼭 너에 대한 내 사랑 같네.
짠. 아, 아, 너무 맛있다.
아, 와, 감전된 것 같았어.
자, 빵빵 빠라.
드디어 시작된다. 그녀의 발굴쇼. 닭들아 모두 긴장해라. 임라라가 나가신다.
일단 점보윙 얼마나 커졌는지 진짜 바로 먹어볼게요. 레드윙 먼저 먹라라 먹어볼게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더 맛있어, 더 맛있어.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좀 더 커진 점보윙. 아까부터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
진짜 커졌어. 뒤집었어, 뒤집었어.
어, 허니.
언제 저 노래 불러. <laughs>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나 오늘 맛있게 다 먹을 거야. 음. 교촌 점보윙 이거 먹자.
간장맛.
이거 진짜 커졌어.
나 이거 좋아.
짠짜잔.
짠.
윙에 여기 알죠? 여기 여기 봐봐. 어, 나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지? 행복해.
음, 진짜 행복해.
봐봐, 점점 회복하면서 이제 입맛도 돌아오지?
입맛은 원래부터 없었던 적이 없었고요.
<laughs>
근데 간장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이게 조합이 좋은 거야.
여러 가지만 먹고 싶어서 이것저것 시켜봤는데 한 가지 점보윙으로 해서 시켜 먹거나 반반 점보윙에서 두 가지만 시켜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
너 오늘 좀 예쁘다.
갑자기?
섹시한데? 메이크업이 아주.
맛있는 거 먹어서 지금 신나서 그래.
아, 신나서 그래? 어, 너무 좋다.
네, 신나서 찐텐이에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 맛이나 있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전 이거 다 먹을 거예요.
예.
나 허니 먹어볼게.
어.
사실 저는 허니가 최애긴 하거든요. 입안 가득 꽉 찼어. 와, 이거 봉인데 다리 같아. 살이 많아서. 오랜만에 먹어서 미련 아프면서 너무 맛있어.
며칠 굶었어?
<clears throat> 교촌은 진짜 오랜만에 먹었어.
응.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아, 맵네.
아,
아, 저희처럼 취향 다른 사람한테 너무 좋다.
그지?
나랑 매운 거 좋아하니까 레드 점보윙, 나는 단짠 좋아하니까 교촌이나 허니 점보윙.
우리 취향이 정말 다르지만 그래도 이렇게 취향 따라서 골라면 너무 좋다.
음. 내 취향은 너야. 넌 내 취향이 아니잖아.
아니야, 내 취...
너는 에스엠상 좋아하잖아. 내가 다 알아. 너 나한테 거짓말 하잖아.
내 취향 여기 있네. 민수 입들.
뭐지? 왜 낯설지? <laughs> 임라라가 그런 말을 하더니.
말 그만 시키고 빨리 먹어. 옥수수 볼도 먹어볼게. 이거 옥수수 콘 좋아하는 사람이 이거 꼭 먹어야 돼. 우와!
아니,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는가 봐.
너무 맛있는데?
이거 되게 신기한 식감이네?
맞아.
옥수수 알갱이가 바삭바삭 톡톡 터진다 진짜.
옥수수가 약간 이렇게 촉촉하게 해주잖아. 또 바삭바삭 넣어줘야 돼.
그렇게 맛있게 먹으니까 나도 간장 먹어야겠다.
음.
진짜 맛있게 먹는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약간 달, 달달하거든요?
응.
또 짠으로 가는 거야.
아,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키스해볼라.
음.
제가 원래 윙을 왜 좋아하냐면 치킨 먹을 때 살코기보다 껍질을 좋아해요. 근데 윙이 껍질이 제일 많잖아.
제일 좋아하는 노래도 혁오의 윙 윙이잖아. 어? 왜 이렇게 잘 웃어주지? <laughs>
내 스타일의 유머였어.
그래.
어, 너무 웃겨.
그러니까 우리가 결혼했지.
어.
코드가 맞으니까.
아으. 오랜만에 미간 아파서 너무 행복하다.
음. 난 특히 레드랑 허니 반반 조합 생겨서 너무 좋아.
어, 왜냐면은 맨날 제가 레드 먹으면 민수는 막 허니 먹고 싶어하고 허니 시키면 민수 레드 먹고 싶어하고.
맞아. 나눠 먹자 우리. 우리 이제 행복할 수 있어.
너 이제 취향 따라 그냥 안 해도 돼.
우리 이제 안 싸울 수 있어. 우리 이제 애기도 생길 수 있고 뜨거워질 수 있어.
먹으면 돼. 말 시키지 마세요. 저 오늘 오랜만에 먹으니까. 음. 이제 스물스물 매운 게 올라와. 그러면 달달한 거 갔다가 짜, 짰다가 매웠다가 짰다가 무한 반복이야.
아, 너무 좋아.
음, 나는 윙이 왜 좋냐면 제가 오돌뼈를 좋아해요. 음. 나랑 같이 먹으면 맛있지.
응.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하는 사람 있어야 돼.
음! 음!
나 혼자 허니 하나 다 먹어. 한 박스. 음.
최근에 엄마가 생활기록 영상 보고 내가 검사를 적었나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음.
엄마 지금 보고 있을 건데,
음.
엄마 먹고 싶지?
<laughs>
어, 어머니한테, 우리 엄마한테 한번 얘기해.
어머니, 제가 다리를 다쳐서 추석 때도 못 가고 제사에도 못 가고 못 찾아뵀어요. 어머니가 올라와 주세요.
엄마 일로 와.
맛있는 거 많이 사드릴게요. 음, 라라 괜찮다. 나는 임영웅 콘서트 티켓이면 된다. <laughs> 이러시는 거 아니야?
어. 아, 우리 엄마는 라이즈 팬이야. 우리 엄마 라이즈 팬클럽 맞아. 와, 아니 근데 윙 사이즈가 진짜 커졌어.
진짜 커졌어. 이게 점보윙이라고 일반 윙보다 훨씬 큰 사이즈예요.
잠깐만, 푸짐하고 커진 게 라라를 향한 내 사랑 같네?
음.
옥수수.
이게 사이즈는 커졌는데 가격은 더 저렴하게 먹을 수 있대.
오.
좋지?
음.
음. 어떡해. 음. 너무 맛있다.
음.
아, 계속 들어간다.
와.
줄, 술술 들어간다.
음.
쭉쭉쭉쭉쭉.
그럼 뭐가 다른?
아, 이거 진짜 댓글에 한 번만 써주세요.
음.
정형외과 충격파 해보신 분. 내 인생은 충격파를 해보기 전과 후로 나뉘었어요.
얼마나 아픈데?
아, 그거는 전 모르고 싶었습니다.
음.
이건 충격파 맞아본 사람만 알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지금 행복을 즐기기로 했어요.
라라, 라라 여기 살쪘다. 이게 충격파지. 이거보다 세?
송민수 아무 이유 없이 데리고 가서 충격파 맞게 해주고 싶다.
네 얼굴이 충격파야. 왜냐면 충격적으로 예쁘니까.
아이씨, 아이씨. 짠짠. 음, 너무 맛있다.
아, 좋다. 아유.
아, 아니 근데 다리 다치니까 불평이 너무 많더라.
그치.
음. 뭐야?
나는 당나귀 요정이야. 다리를 다친 나를 위해서 너의 날개가 되어줄게. <laughs>
이겨내. 주방으로 날아가서 맥주를 더 가져다 줄 수 있겠니?
내가 리필해줄게.
우와! 됐어. 음, 넌 씨가 좀 바삭바삭해. 음!
와, 이거 진짜 근데 먹어볼수록 신기한 식감이나.
음. 음, 민수야, 우리만 이렇게 행복한 게 뭔가 죄송해서요.
그래서 바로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예!
예!
댓글에 소리 질러!
저희가 여러분들께 우리가 먹은 치킨을 드리는 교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댓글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여러분 더보기에 있는 링크로 꼭꼭 참여해주세요.
꼭! 꼭이요!
와, 우리 진짜 많이 먹었다. 음. 와, 제가 진짜 한 달 반 동안 집 밖에 못 나와서 여름에 들어가서 지금 겨울에 나왔거든요. 가을 옷 한 번도 못 입었어요. 중간에 한번 걸음마라 민수랑 공원 간 게 다야.
음. 음.
다치는 건 일 초인데 치료는 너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치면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 몸도 다치면 안 되지만 마음도 다치면 안 돼요.
맞아요. 우리 엔조잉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음.
진심으로.
오늘은 먹라라 봉인해제 기념으로 치킨을 먹어봤습니다. 와, 너무 좋아.
나 이제 나왔으니까 이제 먹방도 조금 하고.
음.
행복을 찾아 떠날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엔조이 커플은 엔조잉 곁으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점보윙 시리즈 포장 주문하면 달력도 주고 할인도 해준다고 하니까 여러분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 남은 음식은 내일 임라라가 또 소주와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니잖아. 한 두 시간 쉬었다가 먹을 거잖아.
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푸짐하게 보니까 너무 행복했어요. 교촌 이 삼 대 맛이 원래도 맛있었는데 크기가 커지니까 더 맛있다.
라라가 행복하게 먹으니까 내가 더 행복해.
음, 말 너무 이쁘게 하잖아. 귀여워, 입 다 묻히고. 민수는 주문할 때 할인받아서 더 행복한 것 같아.
아니야, 라라가 맛있게 먹어서 행복한 거야.
아니, 여러분 벌써 십이월인 게 말이 돼요?
어? 아, 나 올해 목표 세워야 되는데 벌써 올해가 끝났어.
건강이 최고예요.
돈을 잃으면 조금 잃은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은 것이다.
자, 그러면 엔조잉들의 건강을 응원하면서 비교하지 말고 사랑해요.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안녕.
안녕! 근데 그거 방금 한 말 그 누가 말한 거야?
응. 몰라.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어, 근데 진짜 들어본 것 같아.
그치?
잘 짰다.
그럴싸했지.
그럴싸했다.